안녕하세요. 예쁜 꽃들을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분망에서 기른 호접란들을 한번 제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분망을 이용해서 호접란들을 한 일곱 포기 정도를 심어봤습니다. 근데 다 이렇게 성공을 해서 꽃을 피워줬습니다. 분망에서는 통풍이 잘 되고 물 빠짐이 좋고 해서 이렇게 호접란들을 죽일 염려가 없습니다. 이렇게 초보자님들은 저처럼 이렇게 분망을 이용해서 키우면은 백 퍼센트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꽃도 피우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 마마필리스. 어, 오토바이가 막 세게 지나가네. 하얗게 핀 마마필리스입니다. 분망에서 뿌리도 이렇게 잘 자랐고요. 이렇게 분망에서 이렇게 구멍으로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키우면은 너무 재밌습니다. 재미도 있고 신기하기도 하고. 이쪽은 선셋입니다. 선셋은 이렇게 꽃대가 길게 나와가지고 여기까지 뻗었습니다. 이렇게 꽃봉오리도 많이 달렸죠. 아주 잘 커졌습니다. 이쪽은 연사롱, 만천홍입니다. 연사롱이 아니라 만천홍. 만천홍은 꽃대가 세 개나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세 개나 올라온 만천홍은 아주 꽃 색깔도 예쁘죠. 색깔이 참 예쁩니다. 만천홍. 황금 호접란처럼 좀 비슷하네요. 색깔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이쪽은 또 선셋입니다. 이거 어린이들 방, 장, 장난감 바구니에다 이렇게 한 포기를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줘서 이렇게 꽃대가 길게 나와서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줬습니다. 음, 이파리도 반닥반닥하죠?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제가 이제 분망에서 길렀던 그런 경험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분망에서는 아주 잘 큽니다. 호접란이. 통풍도 잘 되고 바람도 잘 통하고 이렇게 하니까 뿌리도 쑥쑥 잘 나오면서 꽃대도 잘 올려주면서 이렇게 잘 자라는 호접란들을 제가 잠깐 뭐를 영양제를 줬냐 하면은 이런 액비를 줬습니다. 액비, 하이포넥스. 이런 액비를 이렇게 저면관수를 합니다. 이게 분망에서 기르는 호접란들을 저면관수 할 때 액비를 물 천 대 일에 한 세 방울 정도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면서 한 삼, 사십 분 물에 푹 담궈 놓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키웠습니다. 그러니, 그러니까 이렇게 뿌리가, 이런 액비가 참 좋습니다. 하이포넥스가 뿌리를 이렇게 튼튼하게 잘 자라게 쑥쑥 나오게 해주는 그런 액비입니다. 꽃대도 잘 나오게 이렇게 뿌리가 튼튼해야지 꽃대도 이제 십일월 달, 십일월 달 되면 꽃대를 만들어 주는데 그때 꽃대가 이제 잘 나오죠. 뿌리가 싱싱하게 잘 커져야. 이러한 호접란들을 제가 이제 기른 방식을 잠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초보자님들도 저처럼 이렇게 분망에다 한번 해보세요. 분망 만들기도 쉽습니다. 이거 어, 꽃집에서 이제 분망을 사서 동글동글 만 다음에 이렇게 엮으세요. 엮어서 이제 이거 호접란을 이렇게 비닐포트에 들어간 거를 비닐포트는 벗기고 여기다 폭 집어넣은 겁니다. 넣어서 이렇게 길렀는데 너무 잘 커져 가지고 이런 꽃들을 예쁘게 피워줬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분망에서 기른 호접란. 금공주는 너무 예쁩니다. 아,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아주 노란색. 이런 호접란들이 지금 한 삼 개월 가나 봐요. 제가 이거 제일 먼저 핀 게 이거 일월 달부터 이거 피웠거든요. 이 삼, 이 지금 삼 개월이 넘었습니다. 그래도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 마마필리스. 제일 먼저 꽃을 피워준 마마필리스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 호접란들이 이제 온도만 조금 이렇게 저온으로 해주면은 삼 개월 이상은 보는 것 같아요. 호접란들을. 한여름 돌아올 때까지. 오늘도 지금 온도가 이십육 도인데 실내 온도가 아직도 멀쩡합니다. 한 달은 가겠습니다. 참 예쁘죠.
또 제가 새로 들여온 이거 환타지아를 소개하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환타지아가 색깔이 황금색으로 가에 약간 분홍색을 띠면서 너무 예쁩니다. 환타지아 예쁜 화분에 또 이렇게 바크하고 난석을 이용해서 심어봤습니다. 너무 예쁜 꽃들을 아름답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